여러분, 정년 육십 세에 나가는데 연금은 육십삼 세부터라고. 그럼 그 사이 삼 년은 뭘로 살아요? 본인의 수령 시기 확인. 먼저 당신의 생년을 확인하세요. 육십일 년생부터 육십사 년생까지는 만 육십삼 세부터 연금을 받습니다. 육십오 년생부터 육십팔 년생까지는 만 육십사 세부터입니다. 그리고 육십구 년생 이후는 만 육십오 세부터 받게 돼요. 소득 공백기 해결 세 가지 방법. 그 사이에 소득 공백기 세 가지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조기연금. 당장 돈이 필요하면 최대 오 년 앞당겨서 받을 수 있어요. 대신 주의하세요. 오 년 앞당기면 연금이 삼십 퍼센트 줄어듭니다. 평생요. 두 번째, 연기연금. 반대로 여유 있다면 오 년 늦춰서 받으면 삼십육 퍼센트 늘어나요. 백만 원이 백삼십육만 원이 된다는 뜻입니다. 백 세까지 산다면 훨씬 유리해요. 세 번째, 임의 계속 가입. 십 년을 채우지 못했다면 육십오 세까지 추가로 가입해서 십 년을 채울 수 있습니다. 정확한 금액 확인. 어떤 선택을 하든 먼저 본인이 정확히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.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내 연금 알아보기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천삼백오십오로 전화하면 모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. 당신의 노후는 당신이 선택하는 거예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